안녕하세요. 이영권의 공개 세미나의 잘 사는 쌤 이영권입니다. 이번 주는요, 목소리 전문가 한 분을 모시게 됐습니다. 이지혜 대표님이신데요. 이분께서는 감정 목소리 코치이십니다. 클래식을 전공하셨고요. 클래식으로 마음을 읽다라는 저서를 가지고 계세요. 이분께서는 우리의 목소리를 정말 좋게 만들 수 있는 4가지 비밀 무기를 알려주신다라고 합니다. 그 4가지 무기 강의에서 지켜봐 주시고요. 특전이 있습니다. 5분을 선택해서 그분께는 10만 원 상당의 일일 코치권을 드린다라고 합니다. 유니크한 내 목소리를 탁월하게 내기 위해 좋은 목소리를 습관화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알려주신다고 하는데요. 이번부터는 유료 컨텐츠입니다. 그 컨텐츠 런칭 기념으로 선착순 20분께 50% 세일을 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하시죠. 목소리를 좋게 만드는 4가지 비밀무기 6월 21일 화요일 오후 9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목소리 꿀목소리로 만드시자고요.